최근에 발표된 Live.Rent 보고서에 따르면 메트로 밴쿠버 지역의 세입자들은 평균적으로 월 소득의 61.65%를 임대료로 지출하고 있으며 이는 소득 대비 임대료 권장 비율인 30%의 2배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목요일에 발표된 보고서는 밴쿠버 지역의 주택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를 반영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밴쿠버 지역의 침실 1개짜리 가구가 없는 임대료는 3월과 4월 사이에 소폭 상승했으며 새로운 평균은 $2,376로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가구가 있는 임대에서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을 발견했는데 이는 새로운 규제가 5월 1일부터 시행됨에 따라 많은 이전 단기 임대가 장기 임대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보고서에 따르면 가구가 있는 one bedroom unit은 훨씬 더 큰 폭으로 증가하여 매달 $251 증가했다라고 말하며 가구가 있는 유닛의 새로운 평균은 현재 $2,747에 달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대행사에 따르면 임대 평균은 여전히 메트로 밴쿠버 전역에서 크게 다르며 프레이저 밸리의 일부 지역과 밴쿠버 시내와 가까운 다른 지역 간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웨스트 밴쿠버는 침실 1개, 2개, 3개짜리 가구의 평균 임대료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지역의 세입자들은 가구가 없는 침실 하나에 평균 $2,773의 임대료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랭리는 가구가 없는 원룸 및 3bedroom 유닛의 평균 임대료가 가장 낮았으며 가구가 없는 원룸 주택의 임대료는 $2,000 미만이었습니다. 밴쿠버의 경우 다운타운 밴쿠버는 가구가 없는 원룸 유닛이 월 평균 $2,840에 임대되는 도시에서 가장 임대 비용이 많이 드는 지역이었습니다. 밴쿠버에서 가장 저렴한 지역인 선셋 빅토리아 프라세뷰에서 같은 유형의 임대료는 평균 $2,127입니다. 한편 메트로 밴쿠버의 지역들은 여전히 캐나다에서 가장 비싼 도시들이 임대하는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웨스트 밴쿠버, 노스 밴쿠버, 밴쿠버, 그리고 버나비는 5위를 차지한 온타리오주 마크햄과 함께 가장 비싼 도시 4위에 올랐습니다.